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도 해외 선물 크루드오일 하루 오십만 원 버는 방법에 대해서 교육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꾸준하게 하루에 오십만 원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기법이 있어야 되는데, 매매 기법은 이 네 가지 원칙을 항상 정해놓고, 그리고 추세를 알아야 되고 진입 시점도 항상 손절을 짧게 잡아도 진입할 수 있는 위치, 손절은 진입한 다음에 내가 진입한 방향대로 방향이 틀렸을 때 짧게 손절되고 나올 수 있도록 항상 손절을 설정해 놔야 됩니다. 그리고 수익 실현, 단타는 단타대로, 추세는 추세, 크게 나왔을 때 큰 추세까지 가져갈 수 있는 기술을 사용하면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일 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차트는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구일 차트입니다. 그리고 추세는 어떻게 보냐면 지금 화면에 빨간 띠하고 파란 띠가 보이시죠? 이 띠가 보이는 방향대로 그대로 추세를 보면 되는 것인데, 자, 빨간 띠가 여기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이 나오죠? 내려가는 그림이 나오면 하락 추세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하락 추세로 보는 거니까 매도를 해야겠죠? 진입은 이 검정선 위에 음봉 보이자마자 여기서 두 계약을 들어갑니다. 두 계약을 들어가서 손절은 열다섯 틱, 그러니까 육십, 육십까지 올라온 적이 없으면 손절은 되지 않고 이제 수익 방향만 보면 됩니다. 수익은 단타 같은 경우에는 삼십 틱, 자, 그러니까 사 호에서 일 호가 되면 일 호, 요 포인트가 되게 되면 단타 수익을 바로 내는 것입니다. 십 분 만에 내는 거죠. 단타 삼십만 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추세, 추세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티에프티에스 기술을 사용합니다. 단타 청산 이후에 이 매도존 위에 띄엄띄엄 이렇게 따라가면서 매수 예약 주문 엠아이티를 걸어놓고 따라가는 것이죠. 보통 매매를 보통 한 시, 두 시, 좀 늦으면 세 시까지 하시는데 여기 어디에 청산해도 수익이 충분히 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위에 이 매도존보다 높이 올라온 점에, 어, 올라온 적은 없지만 그냥 여기다가 청산했다라고 하겠습니다. 좀 불리한 거죠. 원래 훨씬 더 많이 갔었는데 불리하게 청산하는 걸로 하고, 사 호에서 약 구 호, 그러니까, 음, 사 호에서 오십 틱 정도 내려간 거죠. 그러면 추세 수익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오십만 원 수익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한 번의 거래를 통해서 단타는 삼십만 원, 추세는 오십만 원이니까 팔십만 원 수익이 됩니다. 간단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하루에 나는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버는 걸 목표로 매매를 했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익이 이렇게 가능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술을 실제 사용했을 때 실제 증권사 계좌로 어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제가 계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 검색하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이것을 딸깍 클릭하고 들어가면 왼쪽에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이라는 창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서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왼쪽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면 오른쪽 상단과 하단에 이런 수익 후기가 수백 개, 수천 개, 수천만 원, 수억 원 버신 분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 몇 개만 눌러보겠습니다. 패러다임 회원은 천만 원으로 일억 원, 천 퍼센트, 열 배 수익을 낸 회원입니다. 삼 개월 만에 낸 회원이고, 아래 실제 이 계좌가 수익인지 실계좌인지 확인하는 방법은 수수료를 보면 됩니다. 수수료가 실제 계좌는 사 달러에서 칠 달러 왕복 수수료 이렇게 딱 찍혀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 아, 천만 원으로 일억 원, 열 배, 천 퍼센트 수익 낸 회원이구나 알 수 있고, 여기에 수천, 수억 원 수익을 내신 회원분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 다 건너뛰고 최근으로 올라와서 제가 올린 걸 보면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제가, 어, 법인 계좌로 한 달 매매한 거 올려놨습니다. 어, 일억 정도 좀 작은 금액 계좌로 올렸는데 십만 달러면은 일억 이천만 원 정도 수익입니다. 손실일자는 없고, 손실일자는 없고, 어, 수익률은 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아래로 내려가면 제가 거래 내역을 다 올려놨습니다. 계좌번호도 보이고 수수료도 보이니까 증권사 실제 계좌로 한 달 만에 일억을 벌었구나 라는 건 알 수가 있는데, 하루하루 수익도 얼마씩 벌었는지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일월 이일 날 만 이천칠백 달러면은 천오백만 원, 일월 삼일 날 만 달러면 천이백만 원 이렇게 수익 냈는데, 하루에 오백만 원, 천만 원 계속 한 달 내내 수익을 내면 일억 원 이상 수익을 낼 수가 있고, 보면은 손절틱은 다 마이너스 십오 틱 이렇게 제가 방금 설명드렸던 방법처럼 손절을 아주 짧게 하기 때문에 큰 수익을 쌓아감에 있어서 큰 손실 날 가능성은 아예 없습니다. 그러면 이 기술을 배운 회원들도 수익을 내는지 보면 사천만 원, 일억 원, 칠천만 원, 육천만 원, 오천만 원 등등등 회원들도 증권사 실계좌로 한 달, 한 달도 안 돼서 오천만 원, 육천오백만 원 이렇게 수익을 내는 분들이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술을 배워서 나도 한 달에 일만 달러, 십만 달러, 일천만 원, 일억 원 벌고 싶다, 외화벌이에 동참하고 싶다 하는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제임스 투자그룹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신 다음에 제임스 대표 직통 번호, 간단 자기소개, 자, 자기소개 문자를 주세요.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 그러면 이 시스템 차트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떻게 공부하는지, 그리고 이렇게 실제 수천 수억 원은 어떻게 버는 것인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만난 여러분들 모두가 본인이 원하는 꿈 반드시 이룰 때까지 제게 포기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